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오늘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에 주의 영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모두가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참 구원의 기쁨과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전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습니다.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이 전도서의 주제는 처음부터 끝까지가 그 기본이 되는 것이 이겁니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인간들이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자연인으로서 살면서 겪는 모든 것들이 다 헛된 것이다. 사실 <clears throat> 철학적으로는 누구나 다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아, 이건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 대한 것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아, 세상 헛되다. 비록 이 세상이 음, 뭐 재밌는 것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고 또 스스로들 애를 많이 쓰고 그렇게 살지만 사실 깊이 생각해 보면은 다 헛된 거예요. 결국 우리의 이 짤, 이 연약한 이 생명, 단 일 분, 이 분만 숨을 못 쉬면, 산소의 공급을 못 받으면 생명이 끊이지, 끊어질 수밖에 없는 이 연약한 생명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었어도 그 생명이 끊어지는 순간에 모든 것이 싸그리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전도자가 보기에 이 인생은 참 헛된 것이다. 무엇이든지 그랬다.
자, 오늘도 또 그 다른 한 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clears throat> 말이 조금 쉽게 이해되지 않는 말입니다. 어렵진 않지만, 자, 본문 내용을 봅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자, 젊은이가 하나 나옵니다. 젊은이, 젊은 사람들의 젊은이라는 것이 뭐 저희가 나이를 따졌을 때 나이 많이 든 구십 먹은 할, 구십 먹은 어르신들은 칠십 먹은 사람들을 젊은이라 그럽니다. 또 뭐 한 오십 잡수신 분들은 한 뭐 열, 한 뭐 이십 잡수신 분들한테 젊은이라 그럽니다. 그 차이는 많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나이가 아직은 젊고 인생을 많이 살지 않은 그런 사람들을 젊은이라고 말합니다. 그 젊은이는 젊은이가 있는데 그 젊은이가 또 다른 번 봅니다. 왕. 왕보다 낫다. 왕이라는 것은 뭐 어렸을 때 왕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제는 모든 걸 다 누리고 모든 걸 가졌고 또 뭐 나이도 들었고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왕이니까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습니까? 그 사람이 젊었을 때에 왕이 되었을 때도 그 젊었을 때 왕이 되어서 많은 걸 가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 많은 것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누릴 뿐만 아니라 또 많은 그런 경험을 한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젊은이와 왕을 비교합니다. 근데 이 젊은이는 어떤 사람 젊은이냐? 가난하다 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렇지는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젊어서 가난하고 모든 젊은이가 지혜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 젊은이인데 또 가난도 해요. 그건 지혜로운 자는, 지혜로운 젊은이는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더 나으니. 자, 이 왕은 어떤 사람이야? 늙었어요. 둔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른다. 한마디로 말해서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귀로 들어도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두 아, 대비는 뭐냐? 비록 젊은 사람이라서 경험도 없을 것 같고 젊은 사람이라서 무슨 지혜도 없을 것 같지만은 그러나 이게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무리 많은 것을 누렸고 오래 살았고 큰 지위를 가지고 있었고 인생에 많은 경험이 있었어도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그것을 받아들이기를 어려워하는 사람보다 낫다. 이 젊은이가 가난하고 지혜로워도 늙어서 이젠 다른 사람들의 말을 아예 듣지 않는 사람들. 이 나이 많은 사람들이 한쪽으로는 참 지혜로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면 일단 많은 이 세상을 살았으니까 지혜로울 거예요. 그런데 실제 요즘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요즘 세상은 세상이 하도 변하는 세상이라서 나이가 많다고 지혜롭다고 말할 수 없어요. 왜 그러냐? 옛날에는요, 사회 변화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오래 산 사람은 그 지혜를 가지고 삽니다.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똑같은 세상에 사는데 아직 경험을 못한 거예요. 다른 한마디로 말하면, 너 늙어봤니? 나 젊어봤다. 자, 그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근데 지금은 많이 살았다, 오래 살았다. 그것이 아무런 지혜로운, 지혜로움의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 새로운 것이 너무 많아요. 요새 어르신들 보고 젊은 사람들한테도 지혜롭다고 말할 수 있어요? 기계 다루고 무슨 뭐, 그, 이런 뭐 핸드폰 다루고 컴퓨터 다루고 뭐 현대 문명 다루는데 젊은이보다 나아요? 그렇지 못하다고. 옛날에는 어른들이 다 농사 짓는 사람이면은 다 그냥 젊은이도 농사 짓는 거고 똑같은 거 갖고 그냥 농사 짓는 거고, 그래서 오래 산 사람이면 더 많은 걸 경험했고 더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농사에 대해 잘 압니다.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젊은 사람들은 같은 세계에 살지만 아직 경험도 경험이 없고 그렇게 여러 가지를 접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실제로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덜 지혜로운. 근데 요즘 세상은 그렇지 않잖아요. 요즘 세상은 젊다고 해서 더 지혜롭지 않은 것도 아니고 늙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해서 더 지혜로운 게 아니고 요즘 그렇습니다. 일단 누구든지, 그래서 일단 여기서 비유는 뭐냐면 누구든지 지혜로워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듣고 배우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거고 이 사람이 진짜 사는 거다. 오랫동안 살았다고 자기 고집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헛살았다는 겁니다. 요즘. 요즘은 더욱더 그래요. 더욱더 배울 자세를 가지고 더욱더 낮아지고 더욱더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배우려고 하고, 이래야 이 사람이 진짜 사, 진짜 현대 사는 나이 든 사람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일단 과거에도 그냥 젊어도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말을 받아들이고 그걸 가지고 다시 습득하고 그것을 써먹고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자기가 많은 것을 이미 경험했다고 그냥 자기 것이 옳다고 다른 사람들 말 듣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인생이 제대로 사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러냐?
자, 이 젊은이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아까 가난하다, 가난하다, 가난하여도 그랬어요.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습니다. 자, 이 젊은이가 또 이제 왕이 됐습니다. 자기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습니다. 감옥에서 나왔다 그랬어요. 아마 어, <clears throat> 가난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아마 무슨 좀, 어, 뭐 흠, 뭘 훔쳤던지, 장발차처럼 뭐 빵을 훔쳤던지 아니면 뭐 좀 어려운 가운데 사느라고 무슨 좀 잘못해서 감옥에 들어갔나 봐요. 그렇게 해서 나왔지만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서 왕까지 됐어요. 왕. 그렇게 가난하고 감옥에서도 있었고 그렇지만 이제 다 그런 것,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받아들이고 배워서 왕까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자, 또 반전이 일어납니다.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자, 이, 그 얘기입니다. 이제 인생들이 백성들을 말합니다. 왕의 다른 다음 자리에 앉아있다. 그 젊은이가 한참 올라가서 왕의 그 다음 밑에 있다가 왕을 대신해서 이제 왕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젊은이가 젊었을 때 많이 잘 받아들이고 잘 배우고 겸손해서 이 사람이 왕이 됐어요. 자, 그런데 십사 절 보세요. 그의 치리를 받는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자, 뭐 한 사람들이 그 젊은이가 이제 왕이 되어서 무수 많은 백성들을 이렇게 찰, 아, 다스렸습니다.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자, 후에 오는 자들은 그의 후예들이라는 겁니다. 그의 다음 젊은이, 또 다음, 다음 세대 젊은이들이에요. 젊은이가 왕이 되었고 또 다음에 있던 후세대 또 그 젊은 세대들이 이 사람을 이 왕이 된, 젊어서 현명해서 왕이 이제 나이 들어 왕이 된 이 사람을 기뻐하지 않는데 왜 그러냐? 첫 번째 왕과 똑같이 됐어요. 첫 번째 왕 뭡니까? 늙고 둔하여, 자, 늙고 둔하여 이 사람이 경고를 덜 받을 줄. 이 왕도 젊어서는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고 잘 배워서 겸손해서 왕까지 됐습니다. 아, 그런데 이 작자가 나이가 들었으니 나이가 들어보니까 그 젊은 사람이랑 그 과거에 자기가 자기 위에 있던 그 왕과 똑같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에 오는 자들이, 젊은 세대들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나이 많이 들었다고 받아들이는 게 없어요. 자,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 이 전도자가 보기에 아, 젊은이가 젊었을 때는 겸손하여서 잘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그래서 나중에 훌륭한 사람, 우리 젊은 사람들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젊은 사람들은 항상 그래야 돼요. 새로운 거 배우고 겸손하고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거 듣고 뭐 단순히 뭐 다른 사람을 다 말을 들어줘라 이런 개념보다는 새로운 것에 대한 흡수력입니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그 수용 능력이에요. 그런 것들이 많아서 이렇게 훌륭하게 되었지만, 아, 이 사람이 또 왕이 되고 나니까 그 옛날 왕과 똑같이 그렇게 되면서 뒤에 오는 자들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왕이 돼버렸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보니까 절 그래서 한마디로 지혜로운 것도 헛되고 지혜롭지 못한 것도 헛되고 왕이었던 자도 헛되고 젊은이였던 자도 헛되고 다 그렇게 그렇게 그냥 돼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아, 물론 우리는 여기서 우리 배워야 할 점은 이겁니다. 젊은 사람들이고 나이 든 사람들이고 현대 세계에 대해서 감수성을 가지고 수용 능력을 가지고 배우고 받아들이는 것, 그거 당연하지. 그, 그것이 우리 삶의 방법입니다. 그것이 나이 들어서도 쭉, 죽기 직전까지 쭉 배우고 받아들이고 수용 능력입니다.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실제는 그렇지 못합니다. 젊어서는 그랬고 어떠 아니면 또 젊어서는 그렇지 못하던 늙어서는 그러고 젊어서는 뭐 좀 이렇게 수용 능력 있고 막 그렇게 되다가도 그냥 평생 동안 그러질 못하고 사람이 다 그렇게 또 젊을 때, 젊었을 때 현명했던 사람이 나이 들어서 완전히 옹고집쟁이가 되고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지혜로운 자도 헛되고 옹고집쟁이도 헛되고 다 헛되구나. 네가 지금 혼자 이렇게 또 잘났다고 떠들어봤자 그것도 헛되구나. 네가 이렇게 저렇게 공고집쟁이라고 비웃고 비난하고 그런 일들도 보니까 다 헛되다. 다 그냥 없어지고 말 것들이다. 요즘 여러분 이제 대통령 선거 때문에 이제 티비 토론회가 있는데 거기 보면 그런 게 다 나타납니다. 옹고집쟁이인지 젊은 사람을 받아들이는지 그냥 아주 그냥 다른 사람 얘기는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하는지 자기만 옳다고 하는지 아니 뭐 자기 옳은 것도 다 그냥 뭐 부인하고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잘난, 잘났다고 그냥 와서 얘기하든지 하는지 아이고 그냥 뭐 거기는 정말 그런 일이 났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 저 사람은 이래, 저 사람 저래. 아유, 저 사람 왜 이렇게 거짓말쟁이야. 저 사람은 또 왜, 왜 저래? 막 그리고 뭐 우리는 또 흥분해가지고 이 사람 욕하고 저 사람 욕하고 이 사람이 낫네 저 사람이 낫네 하지만은 모든 걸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여러분들, 기왕에 사는 바에는 우리가 늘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새롭게 되고 겸손해서 받아들여야 될 것이지만, 그러나 또 그렇지 않더라도 헛된 세상입니다. 너무 지나치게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그럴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헛돼요, 헛돼 그냥. 뭐겠습니까? 인생은 그럼 헛된 겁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가 있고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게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정말 헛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헛됨은 헛됨이 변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돼서 사는 것. 그것이 이 전도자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세상을 바라본 이 지혜자가, 전도자가 세상을 바라보니 그냥 헛되고 헛됩니다. 지혜로운 자도 헛되고 고집쟁이도 헛되고 뭐 다 헛돼요. 그렇지만 지혜로운 자에게도 하나님이 있고 어리석은 자에게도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로움보다 낫고 사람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이 하나님의 약함보다 못하다. 이 말씀을 우리가 명심해야겠습니다. 오직 예수 안에, 안에 산 삶이 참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참 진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참 진리를 알게 해주시고 그 진리 안에서 참 나를 발견하게 하시며 예수 안에 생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